네, 대구 사회적 기업 협의회는 어, 대구에 있는 예비 사회적 기업, 사회적 기업이 약 백이십 개 정도 모여 있는 협의단체입니다. 어, 이 협의회에서는 대구의 그 사회적 기업들의 생태계를 넓혀나가고 네트워크들을 하는 그런 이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그 청년과 사회적 기업을 잇는 그런 이제 인건비 지원 사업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사회적 기업들을 어, 만들어 나가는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창업팀들의 어, 각종 이슈들을 저희 총괄 책임자와 멘토 매니저들이 어, 이슈들을 수합하고 공유하고 그 대책 마련들을 하기 위해서 회의를 가졌습니다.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은 예비 사회적 기업이 되고자 하는 창업팀들을 모집하여 창업 자금은 평균 삼천만 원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창업 공간과 멘토링을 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올해의 사업 같은 경우는 일월 삼일부터 일월 이십사일까지 모집이 되었었고, 마흔아홉 개의 팀이 어, 저희 쪽으로 신청을 해주셨고, 그중에 열여덟 팀이 선발이 완료되어서 협약을 진행하고 멘토링을 진행 중에 있으십니다.